사십육 강 Event Dispatcher 실습 영상입니다. 그 조건은 이전 사십사 강, 사십오 강과 같고요. 다섯 마리의 슬라임과 여기 blocking volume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슬라임 blueprint 클래스도 동일한데요. 동일한 건 아니고 비슷한데 여기서 차이점은 원래 기존 사십오 강까지만 해도 여기에서 바로 be arrived라는 변수를 여기 이제 collision이 발생했을 때 true라고 바꾸는 그러한 형태를 띄었는데, 근데 이제 그렇게 하- 해서 레벨 blueprint로 와가지고 이 arrived, be arrived를 이용해가지고 매 프레임마다 검사하는 그런 비효율적인 과정을 거쳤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비효율적인 과정인데요. 사실 이 rankers라는 배열에 이 도착한 슬라임이 저장되는 그 과정은 사실 슬라임이 도착한 그 순간에만 일어나도 되는 음, 그런 프로세스인데, 근데 Event Dispatcher라는 개념이 없을 때는 딱히 그런 딱 뭐 슬라임이 결승점에 도착한 순간에 이벤트를 발생시키는 그런 그럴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매 프레임마다 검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강사님이 말씀하신 거로는 이제 이번에 제가 사용할 어, 기술인 Event Dispatcher는 observer 패턴, listener 패턴이라고도 하는데 어떠한 객체가 상태가 바뀌면 그 변화를 구독 혹은 관찰을 하, 관찰을 해서 다른 객체들에게 자동으로 알려주는 설계 방식을 말한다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 신문 기존의 방식은 신문 구독을 기존의 방식이 아니라 원래 자연스러운 방식은 신문 구독을 해놓으면 알아서 신간이 나올 때마다 배달이 되어야 하는데, 지금 Event Dispatcher를 사용하지 않는 이 기존 방식 기존 방식은 매 프레임마다 신문사에게 전화해서 신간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매번 물어보는 아주 비효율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슬라임이 도착한 순간에만 랭킹에 등록하고 출력하는 과정을 진행한다면 매우 효율적일 것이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한 방법이 바로 Event Dispatcher입니다. 그래서 Event Dispatcher는 여기서 추가할 수 있고요. Event Dispatcher 이렇게 플러스를 누르면 되고, 그리고 기존에 만들어 둔 Event Dispatcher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input을 만들 수가 있는데 input을 통해서 만약에 collision이 딱 일어났을 때 그 필요한 정보를 넘겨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 설명은 좀 뒤로 하고, 자, Event Dispatcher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레벨 blueprint로 가서 먼저 여기까지는 기존의 방식과 동일합니다. 근데 이제 이 슬라임에 되어 있는 객체들을 순회하면서 각각의 객체를 bind 해줍니다. 여기 이렇게 bind, bind가 아니라 이렇게 제가 Event Dispatcher 이름을 검색하면 다양한 옵션이 나오는데 여기 assign 또는 bind가 나옵니다. assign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bind가 나오고 거기에 연결된 디폴트 이벤트가 같이 생성이 되고요. 아까 assign이 아니라 bind를 누르면 이거 이것이 없는 채로 이대로 나오게 됩니다. 아무튼 저는 assigned로 만들어줘서 여기 디폴트 이벤트가 생긴 상태고, 그러니까 이렇게 bind를 해주면 요 노드와 연결된 객체는 이제 구독을 구독 리스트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루프문을 이용해서 순회를 하면서 bind를 해줬으니 이 detection 된 슬라임들은 전부 요 Event Dispatcher에 구독 신청이 된 겁니다. 그렇게 구독 신청된 객체들은 call이 발생했을 때 여기에 연결된 이벤트가 어, 호출되게 됩니다. 즉 여기 event actor begin overlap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요, 요 슬라임들이 여기 blocking volume에 부딪혀서 collision이 발생했을 때 이 이벤트가 발생하게 되고 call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구독한 객체들에 한해서 이 이벤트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요 이벤트 이후의 내용은 사실 저 기존의 방식과 비슷합니다. 근데 여기 아까 제가 input을 통해서 정보를 넘겨줄 수 있다고 했는데 call이 된 순간 여기 input을 제가 BP 슬라임 사십육 타입으로 슬라임 input을 만들어 놓았는데 자기 자신을 이렇게 자기 자신의 정보를 넘겨주는 형식으로 제가 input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면 슬라임이 저 blocking volume에 부딪혔을 때 그 이벤트를 bind된 객체가 맞다면 이후에 연결되어 있는 이벤트를 호출하라. 이거와 동시에 자기 정보를 넘겨주게 됩니다. 그 정보는 여기 이벤트의 아웃, 저 출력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여기서 이제 add나 또는 뭐 이런 그 해당 객체의 이름 같은 것을 불러올 수가 있고, 그래가지고 ranker에 add를 하고 그리고 이 ranker의 수를 어, 가져와서 해당 객체가 몇 위인지를 그리고 해당 객체의 이름을 출력하는 과정이 여기 밑 기존의 방식과 동일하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무엇이냐면 사실 랭킹에 등록하고 출력하는 것은 한 번만 일어나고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 행위이기 때문에 구독해 놓은 것은 다시 해제, 해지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뭐 유튜브나 신문 같은 것도 더 이상 읽지 않을, 않는데 계속 구독을 하면 구독료가 계속 나가서 뭐 재산이 낭비되는 것과 동일한 개념입니다. 계속 구독을 해놓으면 더 이상 사용하지도 않을 것인데 어, 어느 정도 자원을 잡아먹는 것이기 때문에 이후에 이렇게 unbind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unbind할 이벤트를 여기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고요. 그리고 unbind all 이벤트도 있는데 그거는 지금 제가 이렇게 이벤트 하나 연결, 하나만 연결되어 있지만 이벤트가 복수 개, 여러 개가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unbind all 이벤트를 하면 여기 연결되어 있는 모든 이벤트를 다 끊는다는 의미입니다. 의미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벤트가 하나이기 때문에 unbind all 이벤트든 unbind 이벤트든 결과는 같을 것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코드가 완성되고요. 이 밑에 있는 코드보다 훨씬 심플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의 코드는 작동하지 않게 제가 이렇게 연결을 끊어 놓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게 실제로 잘 실행이 되는지 한번 해보게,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기존과 동일하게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